안녕하십니까, 나비드 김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차량 두 대를 준비를 해놨는데요. 일단 보이시는 건 제 차입니다. BMW M550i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좀 높았는데 아쉬운 점들이 있었어요. 완벽한 차는 없으니까. 그중 하나가 승차감, 그리고 넓은 그런 공간성이었는데, 근데 8기통에 뭐 대배기량 빠른 차이면서 그런 걸 다 충족시키는 차가 있을까 싶었는데 있더라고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BMW의 X7인데 일반 X7이 아닙니다. M 배지 보이시죠? X7 M60i입니다. 제 차랑 비교를 하면서 어떤 좀 차이점이 있는지랑 한번 차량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일단 제 차부터 보시면요, 5 시리즈랑 똑같이 생겼죠? 근데 이 X7도 사실 차를 잘 아는 사람이 아니라면 일반 모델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속이 다르죠. 20인치 정도 되는 뭐 거대한 휠에 사이드미러 좀 다르고, 이렇게 안에 열면은 일반 5 시리즈랑 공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타면은 뭐 괜찮아요? 네, 괜찮고, 이 상태에서 이제 뒷공간을 가면, 네, 주먹 하나 정도에 머리 주먹 하나 정도. 뭐 좁진 않습니다. 좁진 않은데 장거리 운행하기에 그렇게 막 탁월한 <laughs> 그것도 아니긴 해요. 트렁크 넓죠? 네, 쓸만합니다. 쓸만한데 어디 뭐 차박하러 가거나 이제 캠핑하러 가기가 좀 힘들긴 하죠. 이거를 채워줄 수 있는 차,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일단 휠부터 살펴보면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제 차 옆에 있는데도 엄청 커 보이잖아요. 22인치예요. 22인치. 자, 그러면 이렇게 휠이 크면 승차감은 과연 어떨까? 별로 좋진 않을 거예요, 휠만 크다면. 하지만 자, 제 차 이거 보시면은 요 홈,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홈 한 2배 차이 납니다. 이 차에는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고 조절도 가능하고 승차감에도 엄청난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큰 인치라도 승차감이 좋다. 그래서 승차감을 일단 잡겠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공간 있잖아요. 일단 앞 시트를 제가 타는 걸로 한번 맞춰볼게요. 네, 이 정도로 맞춰두고, 그리고 옵션도 더 좋아 사실. 여기 보면은 2번 있잖아요. 2번을 누르고 내 거에서 움직이면은 옆좌석 이제 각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뭐 옆에 가족이 자고 있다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자라고, 이렇게. 이거를 젠틀맨 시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좋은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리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뒷자리도 여기서 뭐 조정이 가능한가 봐요. 아니네요. 그건 아니고. 이거 왜 있는 거야? 아시는 분 있으면 <laughs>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제 걸로 맞춰놓고 뒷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엄청 높습니다. <laughs> 으차. 자, 뒷자리에 가면은 일단 공간 주먹 2개 들어가고요. 천장 또 주먹 2개 들어갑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5 시리즈보다 공간이 2배가 넓어요. 이 정도면 뭐 장거리를 가도 문제가 없죠. 그리고 이제 썬루프 넓게 채택이 딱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뭐랄까 탁 트인 그런 시야감. 또 SUV다 보니까 창문도 엄청 커요. 옆을 봐도 크고 앞을 봐도 크고 위를 봐도 커서 답답함이 안 느끼는 아주 엄청난 차량입니다. 선커튼도 당연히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에 컵홀더가 아래에 있는 게 좀 신기합니다. 뭐 내장 작성 말씀하시니까 말씀드리자면 내장은 타르투포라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게 5 시리즈랑 뭐 X7 요런 차들이 내장이 살짝 색깔이 달라요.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모카 브라운, 에피스토 브라운 뭐 이제 이런 게 나오고, 이제 얘는 타르투포 이런 식으로 이름이 좀 바뀌는데 색깔도 살짝 달라요. 5 시리즈에 들어가는 브라운이 좀 더 이제 짙은 색깔이고, 얘가 그나마 조금 더 밝은 그런 차이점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컵홀더 여기 아래에 있는 거 지금 또 말씀드리는데 이거 신기하지 않나요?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팔걸이도 있고, 이게 시트로 봤을 때 6인승이에요. 그래서 일반 차량들은 의자, 의자, 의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는 의자, 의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팔 걸고 여기에 팔 걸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 여기 또 이제 아이패드 같은 거 장착을 하거나 할 수 있는 뒷자리를 굉장히 배려한 기가 막힌 차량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세심함이 느껴지는 거야. 엄청 깔끔하잖아요. 카본도 들어가고 이런 실버 버튼들도 들어가고 가죽 질감도 좋아요.
김 대표님, 이 차량은 일반 X7과 다르게 X7 M60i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죽 시트가 들어가는 게 일반 타르투포가 아니라 풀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요.
풀 메리노.
네, 메리노 가죽. 그 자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그쵸?
이 가죽 하나만으로도 차량 가격이 굉장히 비싸집니다.
맞아요. 시트랑 그 가죽이 저희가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은 차량가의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그 X5처럼 좀 턱이 있는데 얘를 딱 눌러주면은 약 200km 내외 하중까지 버틸 수 있는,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굉장히 길죠. 그래서 사람을 6명도 태울 수 있고, 아니면 넷만 타고 이렇게 트렁크를 높이 한계 없이 짐을 실어서 다닐 수가 있다. 여기서 또 에어서스 조절이 가능하다. 이걸 눌러주면은 앞에부터 내려가고 뒤에도 같이 내려갑니다. 이 높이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릴 때도 굉장히 그 영향을 많이 주고요. 아, 좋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폴딩도 다 할 수 있고, 이렇게 열려 있어도 짐을 다 실었어. 트렁크 닫아야 될 거 아니야. 닫으면 알아서 다 닫힙니다. 이게 얼마나 최첨단 시스템이냐고. 차가 커서 그런가 이 배지도 더 큰 것 같아요. 이 차량이 X7 M60i입니다. 차량가가 1억 8천이 넘어가고요. 물론 BMW니까 할인이 잘 들어가겠죠. 2천만 원 내외, 한 1,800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실구매 차량가가 한 1억 6천 내외 될 겁니다. 1억 6천이면 사실 선택지가 많기는 한데요. 그래도 큰 이슈 없는 BMW라는 브랜드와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넓은 공간과 제로백 4초대에 달하는 고성능 엔진과 그리고 이제 운전할 때 느껴지는 그 8기통의 이 힘과 사운드, 이런 걸 다 생각한다면 이 차의 차 가격은 합리적이라고 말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둘 다 8기통이니까 엔진룸은 한번 봐줘야겠죠? 제가 알기로는 두 개 이제 엔진이 동일한 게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우 덥다.
둘 다 8기통 모델이다 보니까 열이 지금 16기통의 열이 저희한테 다 오고 있거든요.
아, 장난 아니에요. 예, 둘이 기통 합하면 16기통.
너무 뜨거워요.
짜잔! 뭐 다른가?
아, 근데 여기 바. 아, 얘네는 원가 절감을 한 건지 아니면 바를 숨겨놓은 건지 얘처럼 보강이 안 돼 있네요.
좀 약하네요. 아, 그러네. 4개네. 아, 근데 저 M550i 차주로서 얘기할 거 있습니다. 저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는 LED 라이트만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물론 터질 일은 별로 없어요. 레이저 라이트가 이렇게 작동될 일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서울 경기에서 타면은. 이쁘잖아, 근데. 아, 그리고 확실히 물론 얘는 구형이고 얘는 신형이니까 핸들 모양은 똑같은데 요 안에 들어가는 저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다른 저 인터랙션 바라고 하나요? 뭐 저런 것들도 해가지고 확실히 훨씬 고급지고 새거 느낌이 나. 근데 또 BMW 브랜드가 수입차 브랜드 중에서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거든요. 벤츠, BMW, 아우디 이렇게 같은 연식 차를 세 대를 두고 처음 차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사용을 했을 때 BMW가 압도적으로 좀 쉬울 거예요. 뭐 이렇게 자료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BMW 제가 계속 타는 그것도 있고. 자, 이렇게 차를 잠깐 비교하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요즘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면서 내연기관이 인기가 좀 많이 없어졌어요. 고성능, 뭐 8기통, 10기통 이제 이런 게 다 사라지는 추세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매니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차를 어디서 사냐 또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냐도 중요합니다. 저희 나비드 컴퍼니를 통해서 구매를 하신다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김 대표님, 마지막으로 지금 이 X7 M60i와 저 M550i 엔진이 같잖아요.
예. 네. 네.
그러면 그 배기음을 설명 한번 해드리고 저희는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게 이 X7 차량은 지금 XM도 동일하게 이 8기통 모델은 기본적으로 이제 BMW 길들이기 모드라고 이제 잡혀 있어요.
네. 아, 새로 생겼죠?
그래서 RPM 자체가 처음에 많이 안 올라가요.
네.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 배기음이 살짝 약할 수는 있는데 그 길들이기 모드가 다 끝나고 나서는 원래 알고 계시는 그 8기통의 배기음이 오니까 그 부분만 양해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엔진에 무리가 가지 않게 초반에 길들이기 구간에는 얘가 좀 제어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팝콘은 안 들리네요. 아, 그래도 내가 배기음 하나는 이겼다. <laughs> 배기음은 하나 이겼어요. 1억 초반으로 M550i, 아니면은 뭐 1억 초중반으로 M850i, 1억 후반으로 X7 M60i, 고성능 선택지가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른 차량으로 영상 촬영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신 X7 M60i 프로모션 관련해서 간략하게 견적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가 1억 8,080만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할인이 2천만원 체크가 되어 있는데 딜러사랑 재고에 따라서 다르니까 요거는 이제 문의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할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아있는 재고, 영상 촬영이 10월 7일인데요. 지금 남아있는 재고 외장 화이트, 내장 블랙 시트, 그리고 이제 외장 브루클린 그레이, 내장 타르투포 요렇게 조합이 좀 되어 있고 할인 2천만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BMW 구매 이력 혹은 미니 구매 이력에 따라서 차량가의 1에서 2% 정도 추가 할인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찾으시는 조건으로 체크를 해드렸어요. 리스 5년 약정에 연간 2만 킬로 주행, 초기 비용 없는 것과 보증금 30%, 선수금 30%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따로 가입해 주셔야 되고 연간 자동차세도 별도로 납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실제 견적 같은 경우에는 심사 및 진행 시에 약간 조건이 바뀔 수가 있고 웬만하면 조건만 부합이 된다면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잔존 가치를 최대로 높여놨는데 잔존 가치를 좀 낮추고 보증금을 좀 넣어서 금리를 낮추기를 희망하신다면 저금리 리스 상품도 이용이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인수할지 반납할지 헷갈린다 그러면 잔존 가치를 가장 높게, 나는 이 차량을 무조건 내 차로 만들 것이다 라고 하신다면 보증금을 최대로 넣으시고 잔존 가치는 낮추면 낮출수록 좋습니다. 이렇게 차량 옵션과 제원, 휠이라든지 색상 표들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